만약 눈에 점이 생기셨다면 검사를 받아보셔야겠습니다. 위험한 질병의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건강해지는 팁에서는 눈에 생기는 종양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갑자기 눈에 없던 점이 생겨 병원을 찾은 삼십 대 여성. 처음엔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았지만 점점 커졌습니다.
제가 이십 대쯤 화장을 시작하면서 거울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눈이 깨끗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눈에 점이 생긴다고 하면 의아해하는 사람도 있지만 실제로는 흔한 질병입니다. 한 안과 전문 병원에서 건강한 성인 남녀 오백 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시행했는데 백십이 명에서 검은 점이 나타나 이십이 퍼센트의 유병률을 보였습니다. 눈의 점은 결막에 있는 멜라닌 세포가 증식해서 생기는 건데요. 대부분의 경우 미용적인 문제일 뿐 큰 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악성 종양일 수도 있어 일단은 병원을 찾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약 일 퍼센트 정도에서 악성 흑색종이라고 하는 악성 종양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서
눈에 생긴 검은 점은 간단한 레이저 시술로 치료가 가능한데요. 눈에 칼을 댄다는 생각에 겁부터 먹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은 간단한 시술입니다.
커지지 않는지, 색깔이 짙어지지 않는지를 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변화하는 경우에는 좀 안 좋은 세포로 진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좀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눈에 검은 점이 생기는 것, 노화 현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해 보입니다.